그게 끝이야? 그게 끝이야?
응.
안 줘.
여기 앞으로. 아이스크림 주세요.
I'm happy. I am happy. I
어울리는 표정을 불러주는 거야. 자, 준비, 시작!
Hungry. 배고파요 라는 뜻이야. How are you? 넌 어때? I am hungry.
넣을게요.
지윤아, 맛있니?
응.
자라에서 옷을 샀습니다.
보고 싶어요.
일로 나와봐.
여기 보여.
응.
생일 축하해요. 엄마도 씌워줄까? 엄마 눈 부시니까.
어?
나도 눈 부시는데.
뭐뭐 들어있나 봐봐.
야, 옷 뚫려 있다. 옷이다.
지윤아, 저리 가봐. 엄마가 볼게.
옷이다, 옷.
응. 지윤이 바지.
응.
그리고 이거는 지윤이 티셔츠. 이것도 지윤이 거. 요것도 지윤이 원피스.
이거는요?
그거는 아빠 거. 아빠 티셔츠.
지윤이 거 티셔츠는 엄청 많이 있네?
지윤이 거는 원피스 하나, 두 개.
응. 응.
티 두 개, 요거.
세 개 아니잖아?
응? 모자 어디 갔지?
이게 뭐지, 아니야?
짠! 지윤이 모자. 써봐.
응.
<laughs> 예. 예뻐.
이거 한번 입어보고 싶어요. 이거 바지 입어보고 싶어요.
지윤이 티 2장이랑 원피스 하나, 그리고 모자. 작년에 샀던 거는 이제 사이즈가 너무 딱 맞아서 새로 하나 샀고, 이거는 지윤이 옷만 사기 미안하니까 오빠 옷도 하나. 자라 티가 소재도 부들부들하니 좋고 가격도 그리 비싸지 않고.
물 마시고 싶어요. 산타 할아버지가 물 마시고 싶대. 물 마시고 싶어요.
이것도 지윤이 가디건인데
엄마 물 마시고 싶어요.
얘도 소재 엄청 부들부들하니 좋아요. 이것도 2만원대 구매했는데 뭐하니?
바지도 샀습니다.
봐봐요.
띠리링.